달서갑 홍석준 의원이 당원 및 주민들에게 지역 사업과 의정 활동을 보고하는 의정보고회를 가졌습니다. 달서아트센터 청룡 홀에서 개최된 이날 보고회는 당원 및 주민 1,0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21대 국회 전반기 환경노동위원회 예산결산특별위원회, 후반기 과학기술정보방송통신위원회 및 운영위원회 위원으로서 이뤄낸 주요 사업 성과를 공유하고 보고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또 홍 의원은 그동안 대구와 달서구를 위해 이룬 지역 사업 성과와 의정 활동 내용을 중심으로 보고하고 미래 비전과 향후 발전 계획 등을 설명했으며, 현장에서 직접 주민들의 민원을 듣고 답하는 토크쇼 형식으로 보고회를 진행했습니다. 홍석준 의원은 인사말을 통해 국회 개원 이후 처음으로 대구와 달서구의 발전을 위해 해왔던 일들을 발표하는 뜻깊은 자리다라고 밝히고, 앞으로도 주민들의 의견을 경청하고 의정활동에 충실히 반영할 수 있도록 주민들과 소통할 수 있는 자리를 많이 가질 수 있도록 최대한 노력하겠다라고 말했습니다.